네, 안녕하세요. 김유석 전공영어 조교 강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<laughs> 네. 오늘은 저희 5, 6월 기출분석 강의에 대해서 우리 조교 이문화 선생님 모시고 한번 기출분석 강의에 대한 소개 영상 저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<laughs> 네, 그럼 저희 이제 5, 6월 기출분석 강의를 이제 처음 시작하는 쌤들이 많으실 텐데 그 강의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신 쌤들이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강의에 대한 제 몇 가지 질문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왜 노량진가에서 많고 많은 기출분석 수업 중에 왜 김유석 교수님 수업을 들어야 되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김유석 교수님은 노량진에서 기출강의 분석을 가장 잘하시기 때문입니다. 일단 교수님은 저희한테 how에 대해서 알려주시는데요. 그 how가 뭐냐 했을 때 세 가지. 첫 번째, 출제자 의도. 두 번째, 채점 키워드. 세 번째, 필수로 들어가야 하는 키워드가 무엇이냐. 이 세 가지를 알려주시거든요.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저희가 체화를 해서 시험날에 포텐을 터트리면 되는데요. 실제로 작년 기출에서 We are cacti in the rainforest라는 비문학 지문이 있었어요. 혹시 기억나시나요, 쌤들? 그거에서도 저는 그 밑줄을 봤을 때 cacti가 뭐지? 그리고 in the rainforest가 뭐지? 를 생각했었거든요. 그래서 뭔가 되게 커다란 rainforest에 cacti 하나가 있대. 그럼 뭔가 좀 사소하다는 건가? 이러한 생각을 하면서 그 지문을 풀었었어요. 그래서 교수님이 알려주시는 그 how에 대한 방법을 잘 체화해서 쌤들이 시험날에 포텐을 빵빵 터트리시면 됩니다.
네, 답변 감사합니다. 그렇다면 김유석 교수님의 기출분석 강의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교수님은 다른 타 학원과 다르게 섹션별로 진행이 되거든요. 그래서 총 7개의 섹션이 있는데 드라마, 시, 소설, 인문사회, 그리고 자연과학 이렇게 총 7개 등등등 해서 7개로 진행이 돼요. 근데 이렇게 섹션별로 진행하면 좋은 점이 무엇일까요? 좀 더 심화적으로 알 수 있다. 그 섹션별로 항상 반복되는 패턴이 있어요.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는지 그 패턴이 있는데 그거를 쌤들이 보기에 쉬워요. 그래서 교수님도 일부러 섹션별로 진행하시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섹션별로 진행하면서 아, 이러한 문제 형태에서는 이런 식으로 많이 반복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두 번째, 저희 1월부터 4월까지도 계속 교수님이 단어 반복하셨잖아요. 5월에도 우리 파워 예문 복화를 진행을 해요. 근데 얘는 예문이 다 수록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하루 일주일에 저희가 3, 400개 정도를 외울 거예요. 그래서 총 8주거든요. 근데 단어만 외우는 게 아니라 예문이 다 수록되어 있거든요. 기출 예문도 있고 그리고 교수님이 선정한 임용에서 중요한 단어들도 같이 예문이 수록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 예문을 보면서 아, 이 단어의 collocation은 무엇이겠다. 그리고 아, 이런 뉘앙스로 쓰이는구나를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예문을 통해서 우리 5, 6월도 열심히 단어를 외워봅시다.
네, 그러면 강의에 대한 설명 너무 잘 해주셨는데요. 그렇다면 직강쌤들, 인강쌤들이 또 스터디를 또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한번 적어봤는데요. 일단 스터디에서 기출 분석을 할 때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, 쌤들? 맞아요. 출제자의 의도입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출제자의 의도, 그리고 direction 분석, 그리고 세 번째로 그 지문의 사고 과정을 생각해 보는 게 진짜 중요해요. 그리고 오답 후보도 생각해 보는 게 좋은데 왜 이거는 답이 안 될까 하면서 계속 사고를 넓혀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아웃풋 연습도 중요한데요. 그 지문에서 뭔가 이거는 paraphrase 해보면 좋겠다 싶은 그 문장이 있으면 쌤들이랑 타임 어택으로 아웃풋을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려요. 혼자서 진행하게 되면은 뭔가 되게 느긋하게 하게 되고 뭔가 자신한테 좀 더 유연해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쌤들이랑 같이 타임 어택으로 팍 하고 팍 끝내는 것을 추천드려요. 그렇기 때문에 쌤들이 5, 6월 강의 들을 때 스터디 쌤들과 함께 하는 게 더 많이 도움이 되겠죠? 아, 그리고 단어를 암기하잖아요. 저희가 예문 복화를 암기하는데 그거를 저희가 일주일에 한 3, 400개 외운다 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쌤들이랑 그 스터디 내에서 단어 시험지를 자체적으로 제작을 하셔서 항상 같이 시험을 보시면은 뒤처지지 않고 다 외울 수 있으니까 그렇게 쌤들이랑 단어도 열심히 외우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
네, 답변 감사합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기출분석 수업을 고민하고 계시는 쌤들, 또 기출분석 수업을 앞으로 들으려고 이제 하시는 쌤들한테 중요한 꿀팁 있으시면 네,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교수님 강의는 다 너무 좋지만 기출 수업이 진짜 기출 of 기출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항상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how에 대해서 정말 잘 알려주시는 수업이기 때문에 필수로 듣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. 그리고 7, 8월부터는 강의실이 진짜 꽉 차요, 쌤들. 모의고사 시즌에는 정말 빽빽하게 쌤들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만약에 5, 6월에 아, 나 직강 올까 말까 고민하시는 쌤들이 있다 그러면은 미리 오셔서 좀 적응할 수 있는 그 기간을 갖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나 유석쌤 강의 너무 좋으니까 혼자만 알고 있어야지 하는 그런 음흉한 생각. No, no. 교수님이 항상 강조하시는 게 우리는 긍정적인 그 기운을 같이 뿜어내서 같이 열심히 공부해서 합격해야지 라는 것을 강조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좋은 거 있으면 쌤들도 지인들한테 임용 준비하시는 친구분, 뭐 지인분들한테 다 추천해서 우리 열심히 해보자 하면서 다들 유석쌤 강의에 많이 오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일영 문학은 분석을 뭐 혼자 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제대로 된 가이드가 있을 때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교수님은 how를 알려주시는 분이니까 같이 교수님의 그 길잡이를 따라서 같이 5, 6월 시작을 잘 하면은 좋겠습니다.
네, 그럼 지금까지 조교 이문화 선생님과 5, 6월 기출분석 수업, 스터디 방향 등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는데요. 혹시라도 5, 6월 기출분석 수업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 직강쌤들 같은 경우에는 조교 선생님들 찾아오시거나 아니면 또 카페에 저희가 이 영상이 이제 게시물에 올라갈 거예요. 그럼 그 게시물 댓글에 얼마든지 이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임용을 준비하시는 모든 쌤들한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러면 저희 다 같이 화이팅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